거제에 해루질 하는 동생들이 있어서 거기 구경 가고 있습니다. 화장실도 있네. 뭔데? 뭔데 이게? 어, 어.
이렇게 짠.
아, 나도 먹을
고맙습니다.
이게 여러 사람
아, 목걸 대박이다.
어?
피문어라고 해가지고.
저녁을 제대로 못 먹어가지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냠냠. 갔다 와볼게.
지금 들어가면 안 본다.
해루질 들어간 사람들 잡으러 갑니다. 그거 잘 되나?
아둘이야. 해볼래? 내 기도 센데? 꽃게. 낙지하고 문어하고 꽃게하고.
큰일하고 오셨어. 가자, 가자. 욕봤다. 오, 오, 야, 문어 아이가?
꽃게하고 게밖에 안 잡았고 문어, 낙지, 쭈꾸미 뭐 다 둥둥이.
그러네. 오, 오. 아, 아, 연륜이 차이가 났다. 단쳐.
아니야. 내가 형님 오신다고 내가 갑오징어를 잡아왔습니다.
우와, 우와. 고기만 잡으면 야채도 같이 들고 왔네. 어? 뭔데?
내려가.
어? 저거 뭔데, 저거 하얀 거.
아, 저 갑, 갑, 갑.
아, 신발인 줄 알았다.
와, 나 쟤 손질하는 거 지금 감탄 먹었잖아. 아니, 이게 걔 너무 잘해.
지금 이게 먹물이 터트려져가지고
어, 갑오징어 대박.
대가리 빼려면 사실 조금 이게 잘못 삶으면 머리는 좀 질기거든. 내가 잘 못 삶아서 그런지 대가리는 좀 질기기 때문에.
문어 대가리가 돌대가리.
이거는 이제 쭈꾸미. 이건 쭈꾸미 샤브샤브 해먹으면 진짜 연하고 맛있지. 바로 이런 거는 바로 이거 바로 라면에 딱 넣어 먹어야지. 봐봐요.
누가 보면 이 동네 아줌마인 줄 알겠다.
손 아프겠다, 미라야.
그쵸.
손 안 아프나?
근데 저는 요런 거 집에서는 이런 거 대가리 다 떼내고 우리는 몸도 다려 먹지. 이런, 이런 거는 잘 안 먹어. 너무 많이 잡아오니까.
진짜 고운대장 셈이네.
이, 이거 알 딱 찼을 때는 여기 보면 밥알 같은 게 막 들어가 있거든. 아예 알도 안 터뜨리고 바로 샤브샤브 해가지고 바로 치킨에서 먹으면 완전 맛있지요.
어,
어.
예, 이런 거는 그냥 우리는 이런 거는 그냥 버리지.
어머.
왜? 많으니까 이거.
어.
어이, 어.
맞아. 질문하고
씨, 야, 부자들만 하면 이런 소리야, 이거.
그래, 뭐 이거 뭐, 저, 저 먹어서 어디 쓰려고.
가진 자들은.
봐봐, 이게 쭈꾸미고, 자, 요게 대낙지.
어.
어?
대낙, 대낙지.
아, 기네.
낙지, 낙지. 길죠?
어.
우리 일반 탕탕 해먹는 그런 낙지 아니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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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이런 건 탕탕 해먹으면 맛없어요.
예, 선생님.
그럼 우리 보면은 이거 바닥바닥 씻어가지고 그 착한 낙지 집에 가면은 그 굵은 낙지 보이죠?
예, 예, 예.
그게 요거예요.
아.
이 조금 이거는 샤브샤브 해갖다 보는데 이게 물 것도 없다. 이거는. 이거는 우리 쪽에서 이건 쓰지도 않는데.
아.
누가 잡았노?
정훈이.
그래. 아이고, 이거 잡아온 것도 대단하다 지금 막. 아이고, 눈이 어디 붙었는지 알고 잡아왔네 이걸 갖다가. 아이고, 우리 이거 안 먹는다 이런 거.
얘 무는데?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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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라.
무는데? 하나 둘.
쭈꾸미는, 쭈꾸미는 보통 아까 그런 사이즈고 한 요 정도 잡는 게 이제 조금 큰 사이즈인데 요런 거는 이제 좀 몸통 빼내고 이제 조금 먹을 수 있어.
응. 어. 어.
음. 그런데 아까 그런 거는 이 봐라. 요런 거는
아, 보고 있어, 계속.
이런 거는 과감하게 버립니다 나는.
어. 아.
요거 이제 무-, 이거는 이제 문어죠, 문어.
이게 뭔데?
이런 문어 같은 경우는 이봐라.
나,
어디를 이거 딱 찍었는데 잘못 찍었어. 이러면 이제 이 먹물이 이렇게 튀어나오는 거예요. 봐봐.
어, 보고 있어, 계속.
이런 게 딱, 이런 게 딱 넣어가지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딱 이래가지고 딱 꺼내가지고 딱 먹으면 그게 그래 맛있는 기라. 피문어가 있어, 피문어가. 이거를 맛을 봐야지 이제 다음에 또 잡으러 가죠.
아, 누구래? 사랑하나 부리 형님, 나도 사랑합니다.
불은 언제 끊고?
지금 예 지금.
아니, 바다가 술 마시고 왔나? 꽃게네. 오, 조개가 아니고 완전 꽃게네.
화장실인데 되게 깨끗하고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세면대까지.
Yeah. Yeah. You must be blinded by the lights. We came to shine here. Watch it look daytime in the night. We bring the vibes here. We full of life, you keep the change, keep the change. They hate and say we went and changed. Why stay the same? You must be blinded by the lights. You must be blinded by the lights, lights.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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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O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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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Oh.
거제 칠천도 왔습니다. 처음 와봤는데 어, 되게 넓고 화장실도 너무 깨끗하고 잘 되어 있습니다. 좋네. 그리고 이제 조금 이따 이제 가야 되는데 동생들 여기 해루질 한다고 와가지고 이제 아하, 저 오리 있네, 오리. 화장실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안에 되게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No, you don't get to come back. Crying over the love that you had. Maybe nice try, maybe next time you'll hold on to what you have. No, you don't get to show up. Teary-eyed saying I'm all you want. Maybe nice try, maybe next time you won't sleep on a good love. Keep on talking, but I'm already gone. You had your shot, but you went about it all.
Makes you wonder.